사십 퍼센트 이상 혹은 그 내외로 높은 비율을 보이는 몇몇 암들이 있는데요. 바로 췌장, 폐, 난소, 림프종 이 네 가지입니다. 특히 이 네 가지 암은 모두 주요 위험인자로 유전 및 가족력이 꼽힙니다. 일단 발병하게 된다면 원격전이 되는 비율이 사십 퍼센트 내외니까 관련한 가족력이 있으시거나 위험인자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삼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비싸더라도 통합암 진단비를 고려해 볼 만한데요. 단 여기서 아무 통합암 진단비를 가입하시는 게 아니라 전이암을 포함해서 보상이 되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 저희가 통합암 진단비를 통해 대비하려는 건 전이암이지 단순 이 차 암이 아니니까요. 전이암을 보상하는 통합암 진단비를 구분하는 법은 쉽습니다. 가입하고자 하는 특약에 전이암이라고 써있는지 보시면 되는데요. 현재 통합암을 판매 중인 열다섯 개 보험사 중 전이암을 보상하지 않는 곳이 세 군데가 있죠. 일단 이 보험사는 바로 제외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살펴보셔야 하는 것은 전이암의 보상 방식인데요. 전이암을 별도 특약으로 추가 가입하는 방식과 통합암 진단비 약관 자체에 전이암이 포함되어 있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. 전이암 포함 특약은 한 통합암 진단비 특약 안에서 전이암까지 같이 보상해주는 특약이고요. 전이암 추가 특약은 통합암에 전이암 특약을 추가해서 전이암 진단 시 전이암 보장 특약에서 보상되고 해당 특약이 소멸하는 방식입니다. 즉, 전이 포함 약관은 피자가 한 판이고 전이암 추가 약관은 피자가 두 판인 거죠. 그러니 전이암 특약 추가 방식이 보험료가 더 비싸지만 않다면 먹을 수 있는 피자가 더 많아서 유리합니다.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